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오늘은 당산역에서 출발합니다. 여기도 명당 있죠? 바로 가판점에서 구매를 할게요. 같이 보시죠. 이곳 가판점은 공식적인 기록으로 일 등 팔 회, 이 등 이십육 회 당첨이 됐네요. 이곳은 전국에서 랭킹 십육 위에 올라와 있네요. 이 등도 잘 나오는 편이고요. 구독자님들의 행운을 빌면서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. 당산역 로또 명당 가판점에서 구입을 완료했습니다. 로또 명당 근처에 있는 당산교에서 마지막으로 공개합니다. 지금까지 당산 가판점에서 한방컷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